천원청년교회 시예배 보고 계시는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시예배 제목은 참 아버님을 사랑하시는 독생녀 참 어머님이라는 제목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 개념부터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참 아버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 처음으로 태어난 예수님의 다음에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난 재림 메시아님이셨고요. 참 어머님께서는 인류 역사 처음으로 하나님의 딸로 태어난 재림 메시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을 독생녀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한자 뜻을 보면 독이라는 한자는 처음으로 혼자라는 뜻이 있고 생은 태어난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녀는 여성이라는 뜻인데 하나님의 딸로 역사상 처음으로 태어난 여자다. 이런 뜻이 담겨있는 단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독생녀로서의 사명, 지금까지 어머님께서 어떤 길을 걸어오시는지 간단하게 조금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맨 처음에 어머님께서 참 어머니로서의 완성해 나가는 길을 있어서 중요한 것은 참 자녀님의 출산이었습니다. 처음에 아버님과 소원하실 때도 무조건 12명 이상 낳아야 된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면서 또 어머님께서는 참 아버님께서 세계순례를 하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 계속 임신하고 출산하시고, 근데 아버님과 함께 세계순례도 가시면서 그렇게 계속 임신, 출산, 임신, 출산을 반복하셨습니다. 그 중간에는 몇 분은 유산하시는 그런 아픔도 있었고요. 그러면 어머님께서는 심지어 4번이나 제왕절개를 하셨지만 이 참 어머님으로서의 독생녀로서의 사명을 달성하기 위해서 멈추지 않으시고 계속 출산을 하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더 이상 출산하면 당신의 목숨을 잃을 수 있다, 그렇게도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께서는 독생녀로서 가야 되는 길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멈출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참 아버님께서 성화하시고 나서 지금 최전선에서 혼자 저희들을 외로운 입장에서 이끌어가고 계시는데요.
많은 분들은 이 독생녀라는 표현에 대해서 많이 익숙하지 않아서 깜짝 놀랐을 겁니다. 그래서 어머님도 처음에 참 아버님께서 성화하시고 나서는 독생녀라는 단어를 많이 쓰지 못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저는 끝까지 참고 기다리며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말할 수 없는 저만이 알고 있는 것을 다 이야기할 수가 없었고 제가 독생녀다라는 말을 아버님께서 성화하신 후 3년 후에 부터 시작했습니다. 미국 기독교 목사들을 모아 놓고 라스베가스에서 처음으로 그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어머님께서 어떻게 보면 정말 조심스럽게 이 사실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근데 어머님께서 맨 처음에 이 독생녀라는 단어를 쓰신 거 아니었습니다. 1972년에 이미 참 아버님께서 독생녀라는 존재가 무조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참 부모가 역사상에 나와야 된다. 독생녀가 있어야 된다. 독생녀를 찾아 하나님을 중심 삼고 서로가 좋아하는 자리에서 결혼해야 됩니다. 라고 1972년부터 이미 독생자, 독생녀가 있어야 된다. 그 독생자는 예수다. 그 이후에 태어나는 독생녀가 아버님의 입장에서는 그 독생녀를 찾아서 결혼하는 것이 참 부모가 되는 길이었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죠. 정말 저는 어머님의 역사, 어머님께서 걸어오시는 길을 보면 정말 아버님과 하나가 되신 독생녀, 참 어머님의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그 어디서 그런 걸 느끼냐고 했을 때는 실은 어머님께서 하신 옷조그를 보면서 아, 아버님과 같은 것을 하고 있네, 하나가 되었네 이렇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어머님께서 얼마나 아버님을 그리워하시면서 그래서 아버님의 심정 생각하시면서 함께 나아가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하나가 되어 계시구나라는 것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2014년 5월 27일부터 6월 13일에 어머님께서 이때는 정말 곳곳에 아버님과 옛날에 같이 돌아다니면서 그런 추억들을 생각하면서 떠오르면서 많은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버님과 이 풍경을 옛날에 같이 봤다. 그때 이런 이야기 나눴다. 이런 것을 하나하나씩 떠오르면서 이때 투표정성을 들이셨다고 합니다.
어머님께서는 행사나 대회, VIP 앞에서 참 아버님과의 추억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지 않으시죠? 그런데 어머님 주변에서 어머님 모시고 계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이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대회가 아닌 사적인 곳에서는 정말 많은 아버님과 추억의 이야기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때도 최근이죠. 올해 5월 말에 어머님께서 여수에 갔다 오신 적이 있었습니다. 한번 영상으로 볼까요?
참 어머님께서는 여수 화양면과 고흥 영남면 사이 4개 섬을 5개 대교로 건설해 연결한 연육교를 시찰하셨습니다. 참 아버님께서 여수를 중심으로 해양 섭리를 활발히 전개하실 때 이 지역 개발을 위해 구상하시고 추진하셨던 연육교. 더불어 참 아버님께서 낚시 정성을 들이셨던 것을 추억하시며 새로운 출발을 위한 낚시 정성을 들이셨습니다.
네, 이렇게 요새 갔다 오셨을 때도 정말 많은 아버님과의 추억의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 아버님과 낚시를 같이 했네. 아, 저기서는 아버님과 이런 식사를 먹었네. 여기서는 아, 이렇게 같이 만들었네. 이렇게 정말 자세한 내용까지 다 이야기를 하면서 여수에 있었던 추억들을 많이 떠올리시면서 아버님을 그리워하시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이 있었다고 하십니다. 정말 그런 어머니를 보면 누구보다도 참 아버님을 그리워하시고 사랑하시는 참 어머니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특히 참 어머님의 서신을 봤을 때 정말 어머님의 마음 깊속에 아버님 함께 계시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번 이분을 읽어볼까요? 엄마 고마워요. 엄마 잘 부탁해. 아버님께서 힘겨워하시면서 너무 미안하고 정말 고맙다고 연이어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아버님의 손을 더욱 크게 잡으며 다정한 말과 눈빛으로 안심시켜 드렸지요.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버님께서는 그렇게 하늘 부모님 품에 안기셨습니다. 그리고 천성산 본향원에 잠드셨습니다. 어머님께서 아버님과 맺으신 그 약속을 아버님께서 잘 부탁한다고 하셨던 그 내용을 지금도 이뤄드리기 위해 계속 쉼없이 밤낮 없이 달리고 계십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모든 것을 이뤄드릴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는데요. 만약에 어머님께서 여유롭게 이 나머지의 인생을 보내려고 하면 정말 쉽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미 돈도 많으시고 기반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기반을 가지고 정말 자기가 가고 싶은 곳에, 자기가 먹고 싶은 곳을 마음껏 갈 수 있고 드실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어머님께서 아버님 성화하신 후 어떤 행동, 어떤 활동을 하셨을까요? 언제나 언제나 힘든 자리에, 어려운 자리에, 어느 때는 죽음의 길에 스스로 가시면서 이 지상에 하늘 부모님의 나라를, 전력을 실질적으로 장군하시기 위해 계속 달리고 계십니다. 저희는 그런 어머님의 신좀, 어머님의 사정, 또 아버님과 하나가 되시면서 많이 나누셨던 그런 추억들을 함께 떠오르면서 생각하면서 나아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BCB 보니까 그런 어머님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하는 이런 책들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이 영상도 같이 볼까요?
독생녀 평화의 어머니 생애와 업적을 드러내고 비전 2025 승리의 기대를 조성할 수 있는 참어머님 산수 기념도서가 어머님의 사랑과 관심 속에 편찬되어 발간되었습니다. 독생녀 참어머니는 누구인가? 화보집에는 참어머님 생애별 주요 말씀과 시, 계시와 증거, 그리고 효정천보 섭리와 천심원 은사의 생생한 기록들을 담았습니다. 특히 참어머님에 대한 세계 지도자 80여 명의 증언이 수록되어 있는 이 책은 유용한 전도 자료로 축복가정 식구님들의 선교 현장을 지원할 것입니다. 효정의 빛, 사랑의 숨결로 화보집은 세상에 미공개된 참부모님의 일상의 장면들 위에 평화의 어머니의 의식주 생활과 심정 생활, 소소한 일상의 실천 생활을 따뜻한 수필로 엮었습니다. 화보 에세이를 읽으시며 독서 테라피가 주는 치유와 회복을 맛보시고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함께 사는 충만함의 일상이 매 순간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참 부모님의 위상과 가치를 정립하기 위해 만들어진 독생자 독생녀론 기초에는 원리적 관점에서 바라본 독생자 독생녀의 신학적 이해와 참 부모님의 생애 노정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참부모론 연구와 공생공영 공의주의와 신통일세계 등의 도서가 발간되었습니다. 신령과 진리로 부흥했던 초창기 시대에 본질의 맥을 찾아 축복가정 식구님들의 전도세포를 일깨워줄 참어머님 산수기념 도서. 참어머님의 80성상 효정의 생애가 축복가정의 삶을 통해 우후죽순의 열매로 결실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어머님에 대해서 많은 책들이 이번에 나오게 되었는데요. 지금까지 저희는 정말 어머님에 대해서 많이 모르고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정말 출산을 하면서 제왕절개도 많이 겪으면서도 유산을 하시면서도 계속해서 자녀를 출산하시고 아버님의 세계순회를 함께 돌아다니시면서 독생녀 참 어머님으로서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신 그런 어머님의 심정과 사정, 성화 아버님께서 성화하신 후 좀 외로운 자리에서 그래도 하늘 부모님의 꿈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싸워 나가시는 어머님의 그런 열정적인 각오와 결의, 이런 것들, 이런 책을 통해서 저도 함께 배워나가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참 아버님과 하나가 되신 독생녀 참 어머님을 마시면서 더욱더 심정 깊은 곳에서 한 가족이 되어 한 뜻으로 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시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